괜찮. 아, 그리고 우정이가 무슨 야채 피자가 맛있대. 그래가지고 어, 뭐야, 무슨 야채 피자가 맛있어.
벌써부터 각오로 계속.
이래가지고 아니 언니 진짜 맛있다니까? 이게 나도 막 맛 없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어 언니 막 이러는 거여서 언니 진짜 먹어봐. 이거 시청자들도 다 막 뭐라고 욕하다가 먹어보고 다 맛있다고 인정했어. 그래서 알았어. 내가 잭슨피자 그 무슨 주키니에다가 치즈에다가 그 야채만 들어있는 버섯 막 이런 건 버섯 나 좋아하니까 맛있겠지 했는데 언니 근데 윙이랑 꼭 시켜 먹어야 돼. 윙이 진짜 맛있어. 그래서 윙이랑 같이 먹어야 돼. 어 알았어. 그래서 딱 다 먹었어. 그러니까 한 조각 먹었어. 딱 한 조각. 그리고 윙은 다 먹었어. 그리고 어 어때 어때 어때? 어, 윙이 진짜 <laughs> 맛있었어.
아니, 한 조각?
아, 저 그래서 아직도 냉장고에 있거든요. 음, 저거 뭐 너무 먹고 싶어. 진짜 먹방은 못 참겠어. 그래서 뭐 먹지 하다가 딱 방송에서 뭐 맛있게 먹으면 막 먹고 싶고 그래요. 먹방이 내가 뭐 효과가 어, 너무, 너무 맛있게 먹으면 막 먹고 싶음. 그래서 결론은 야채 피자? 그거 우정잉 팬분들이 그냥 팬심으로 맛있다고 한 게 아닐까.
에? 여러분들 야채피자 맛있다 했잖아, 진심으로.
그저 고기랑 곁들임 야채였잖아.
아, 진짜 난 너희가 맛있다고 하는 줄 알았는데? 그릭콜로지 맛있는데?
드디어 우정잉 방송에서 정상인의 반응을.
그릭콜로지 맛있는데?